이거는 그때 선물 보내주셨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짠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음.
흡수시켜주는 거예요. 오늘은 소소한 화장대를 공개하려고 합니다. 진짜 뭐가 없어요. 없는 거예요.
화장대를 지난번에도 저, 저 옛날 집에서 해달라고 해달라고 했는데 안 해줬잖아요.
화장대가 아니고 그거는 <laughs> 메이크업. 근데 요즘은 진짜 화장할 일이 없어요. 선크림만 바르고 다니고.
오늘은 하셨어요?
했죠. 오늘은 해야죠. 구독자님들 <laughs> 만나는 날인데. 했는데 근데 예전만 못한 것 같아요. 이 기술이.
어,
그 하던 그게 안, 하, 안 해버릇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또 많이 하면 너무 과한 것 같고.
승무원 할 때는 몇 분 정도 화장해요? 화장 시작하면?
그렇게 오래는 안 해요. 저는 그리고 뭐 이렇게 손재주가 뭐 스킬이 좋고 이랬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일단 이렇게 단정하게 가리는 거에 <laughs> 그래서 뭐 빠르면 십 분 엄청 공들여서 뭐 파운데이션 하고 뭐 쉐딩하고 이런 걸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진짜 웬만큼 하얀 분 아닌 이상 되게 칙칙해지더라고요. 저는 특히나 기초 같은 경우에는 선물이 되게 많이 들어와요. 남편 통해서 뭐 아는 뭐 대표님 뭐 행사 갔는데 뭐 선물로 뭐 이렇게 들어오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예전에는 뭐 제가 좋아하던 제품도 있고 했는데 요즘은 다 웬만하면 다 기초도 또 다 좋아서 그냥 선물 들어오는 거 유통기한 임박순으로 <laughs> 요거는 제가 샀어요. 이게 니들샷이라고 되게 요즘 핫한 거예요. 여기에 바늘이 들어있어.
음.
이게 다이소에서 되게 구하기 힘든 아이템이었어가지고 최근에 스타필드에 갔다가 거기 다이소가 엄청 크거든요. 갔는데 거기 대문짝만하게 써있는 거예요. 니들샷 다량 확보. <laughs> 그래가지고 아, 거기 갈 생각이 없었는데 딴 데를 가고 있었는데 그걸 보고서 다이소를 막 들어가가지고 사, 사서 이제 쓰고 있죠.
음.
그리고 이거는 스킨 토너랑 스킨도 되게 종류가 많아요. 그냥 그날 그날 이렇게 그냥 땡기는 거. 이거, 이거는 그냥 여기 이거 통에 담아놓은 거고. 그래서 이, 이 제품도 선물 받은 건데 되게 좋더라고요. 자연 곡물에서 나온 걸로 만든 스킨, 앰플, 뭐 크림인데 앰플은 다 썼고 크림도 되게 좋아서 요즘에 이거 쓰고 있어요. 좋아요.
향도 좋아. 이거는 발가리, <laughs> 발각질 <laughs> 연화제.
아,
이거는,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버블 폼 만들어주는 스킨을 넣, 넣어서 짜면 버블로 나오는 용기예요.
어, 진짜요?
네. 근데 아직 안, 이거 안 쓰고 있고, 이거는 그때 선물 보내주셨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짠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음, 음,
흡수시켜주는 거예요. 이거는 비타민 C 패드. 이것도 그냥 얼굴 닦아내는 스킨 패드 비타민 C 얼굴 하얘지는 거. 아, 이것도 친한 저랑 이름이 같으신 대표님께서 신제품이 나왔다고 보내주셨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에포나 리부트 듀얼 이펙트 톡스 세럼. 제가 봤을 땐 이 주름? 주름에 특화된 거지 않을까. 선크림 대신 너무 저는 뭘 많이 바르면 얼굴이 막 밀려서 많이는 못 바르고, 이거 프라이머인데 여기에 그 에스피에프 사십오가 들어있어서 선크림 기능까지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걸 바르면 약간 톤이 정리가 되면서 베이스로 깔아주는 거고, 이제 비행 갔을 때는 바로 그냥 이걸로, 이게 엄청 커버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바로 그냥 쿠션으로 얼굴을 이렇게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너무 두껍게 하거나 할 필요가 없어서 이 샤넬 파운데이션 이걸로 하는데, 이거 선물 받았어요. 이거 친한 언니들이 되게 비싼데 선물해 주셔가지고 잘 쓰고 있죠. 지금 데일리 메이크업으로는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다음에 저는 바로 볼터치를 합니다. 볼터치를 원래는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여러 가지는 아니네요. 두 개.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laughs> 약간 연보라색 그리고 코랄색 이런 거 발랐는데 요즘에는 그냥 이거 샤넬, 이게 뭐지? 레베주 뭐였나? 아무튼 이거 친구가 이것도 선물해줘가지고 이게 입술, 치크, 눈 뭐 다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근데 healthy pink 색깔인데 이게 진짜 색깔이 예뻐요. 예쁘고 자연스러워. 손톱이 길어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못 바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쿠팡에서 샀어요. 뭐 실리콘 브러쉬인가? 해서 이렇게 해서 입술도.
오, 좋은 것도 파네.
네. 이런 게 요즘 많이 있더라고요. 없는 게 없어.
음,
알아, 알아야지. <laughs> 모르, 모르면 못 사는 거예요. 이것도 있었네. 딱 이, 이거 그때 우리 후배가 얘기해줘가지고 이렇게 샥 하는 거 있잖아.
아, 아, 예.
전문가 그 이렇게 샥 하는 거. 이걸 이렇게 짜서 이게 샥 해서 얼굴에 이렇게 해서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바르는 거죠. 전문가스럽게. 잘 쓸 일이 없더라고요. <laughs> Shading. Too cool for school. Shading으로 턱을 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턱을 이렇게 쳐주고. <laughs>
근데 이 손돌림이 예사롭지는 않은데요.
아, 그래요? 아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떻게 너무 많이 하면 여기 또 이렇게 수염난 것처럼 되니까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거 투 슬래시 포, 이거 제 돈으로 샀어요. <laughs> 하이라이터 같은 건데 양쪽으로 있어요. 한쪽은 펄이 있고 한쪽은 펄이 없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살짝 해서 코에다가 이렇게
그건 왜 하는 거야?
코 높아 보이려고
하이라이트.
이렇게 하고, 여기는 약간 이거 쉐딩으로 해야 되는데 그거까지는 제가 기술이 없어서 <laughs> 거기까지는 못하고 이렇게 살짝. 이거 그때 샤넬 가방에서 찾은 톰포드 립밤, 금박해 립밤 톰포드 거. 마지막 비행할 때는 거의 항상 마스카라 안 하고 이거 붙이고 다녔었어요. 재밌어가지고. 이거는 저거 스크럽이에요. 스크럽. 네, 이솝 거. 선물 받았는데 이것도 좋더라고요. 향이 좋고 둘째가 되게 좋아해요. 까칠까칠한데 하고 나면은 부드러워지니까 맨들맨들해진다고 좋아하더라고요. 아, 이거 좋은 거 하나 또 있다.
음,
이거 여기 보여줘도 되나? 이거 겨드랑이 데오도란트, 뭐라 그래야 되지?
어,
땀 억제.
어,
억제제인데 이제 유니폼 입으면은 이제 입고서 이렇게 막
아,
아, 아.
내려야 될, 이게 헤드핀 닫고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그럴 때가 있으니까 이거를 샤워를 하고 다 말린 다음에 전날 이제 바르고 자요.
아,
그 다음날 아침에 물로 씻으면 일주일 동안 땀이 안 나요.
어, 진짜요?
네, 짱 좋아요.
어, 진짜?
<laughs> 신기하다.
어, 진짜 좋아요. <laughs> 오늘 저의 보잘것없는 <laughs> 화장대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미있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